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자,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가나안 땅에는 너보다 힘센 일곱 족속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을 그 땅에서 물리치시고 너희로 하여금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족속에 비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보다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모든 것들이 빈곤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적인 이치 가운데 생각한다면 자연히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잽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이 힘센 자와 전쟁을 치른다라는 것은 패배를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우리는 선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 너희 힘으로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쫓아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세상에 아무리 강한 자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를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시는 말씀의 핵심은 나는 너를 도우시는 자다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거기에 진정한 승리의 비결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자가 강한 자라고 생각합니까? 세상에 힘 있는 자가 강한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항상 그 힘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판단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강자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 인생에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이야기처럼 능력을 허락하신다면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듯이 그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진정한 승리자의 삶을 원한다면 오늘 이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가 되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러므로 이 성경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슨 힘으로 살아가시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힘으로 살아간다면 세상의 어떤 적들도 물리치고 승리자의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주시는 교훈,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가 승리자의 삶을 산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도우시는 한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이 세상에 두렵기만 우리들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희망과 담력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승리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길 가운데 있다라는 이 믿음 안에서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단련시켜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